아이고, 뭐 비가, 야.
예, 참 이쁘잖아요. 근데 그 선생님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행사를 하는데 그런 날에 그 대통령님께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으면 혹시 즉흥적이지만 나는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다.
근데 우리
거기 떠오르는 게 있습니까, 당장? 저기 감성을 좀 자극을 해야죠.
지금 뭐 어쨌든 건강을 하셔야죠.
예.
건강하시게, 예. 건강하시게 아무 탈 없이 나오실 수 있도록 또 하루빨리 나오시는 거. 그 외에는 다른 메시지가 없죠. 우리가 뭐 옥중에 계신 <laughs> 대통령님께 뭐 메시지를 뭘 보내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녹화를 <laughs> 자꾸 까먹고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어제 보니까 어제 저 토요일이었잖아요.
네.
장대비같이 막 나오는데도 곳곳에서 이제 여러 우파 집회가 있었는데 이제 대깨문들조차 박근혜가 옳았다 이러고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우리 우파 분들의 그 지혜로움을 가져야 된다.
네. 그렇겠죠.
이제 갑자기 몰려오는 대깨문들을 하고 같이 협소를 하려면 어떠한 지혜를 가지는 게 그것이 좋겠다 하는 그런 우리 국민들한테 한번 메시지 차원에서 한번 한 말씀 해보시죠.
정말 요즘 마음이 정말 되게 아파요. 왜냐하면은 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도 뭐 너무 암담해서 사실 일요일 날 이 서청대 우리 오이 박사 이 대통령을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분 이 모임에 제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 몇 명입니까? 오늘 겨우 이제 한 10여 명 와 있잖아요. 우리 30명 모이는 모임이 왜 옵니까? 제가 어느 순간요. 특히 올해 총선을 거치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원천 무효라는 거, 대통령 억울하게 구속됐다는 얘기가 어느 태극기 집회에서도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리고 대통령이 지금 오늘 아까 저 우리 국계본 TV 대표님이 알려주셨는데 1220일째 불법 구금되어 있으신데 대통령의 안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관심 가지는 사람이 사실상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대통령이 만 3년이 지났는데 웬간하면은 석방이 되시지 않냐, 우리 기대를 작년 연말부터 했던 거거든요.
자, 그런데 거의 180석 절대 다수의 국회를 장악한 이 좌파 정부 여당은 어떤 관용을 베풀 의사는 전혀 없고 오히려 이제 아예 박근혜 대통령 자체를 그냥 묻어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미통당, 좀 야당, 제1야당이라는 미통당. 어쨌든 대통령께서 선거 직전에 옥중에서 메시지를 보내서 그래도 제1야당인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국민들이 합쳐서 한번 정부에 맞서보라고 그런 격려의 메시지까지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선거 이후에 이분들 입에서 우리 대통령에 관한 말씀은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잖아요. 표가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이제 대통령을 탄핵했던 이른바 사기 탄핵파, 사탄파들이 당권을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이제 친박계는 미통당 내에 없어졌지 않습니까? 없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아니, 대통령 탄핵을 묻고 가자. 그 황교안 그 전 대표가 묻고 가자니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늪을 뭐 건너가자니 말도 안 되는 해괴한 논리를 지적했는데 사실상 지금 대통령 탄핵은 묻혀버린 느낌이 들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하다못해 서울역에서 우리 공화당, 우리 애국당 집회를 하면 그래도 한 만여 명이 모여가지고 우리끼리라도 대통령에 대한 억울한 얘기를 나누고 하면서 울부짖고 울붓고 참 행진을 하면서라도 나름대로 이렇게 우리 그 서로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나눠볼 수가 있었는데 이제 그것도 없어져 버리고 그냥 그저 대통령께서 정말 이 아무런 탈 없이 어떤 질병이나 그런 탈 없이 무사히 계시다가 하루빨리 나오시기를 그냥 마냥 쳐다만 보고 있어야 되는 그게 사실은 지금 현실이기 때문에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우리끼리라도 이렇게 정말 정당인이 이런 데 다 아무 관심 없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정말 이분들 한 우리 20, 30명이 모여서 서로 옛날 얘기 나누고 마음 아픈 얘기 나누는 거, 이게 그래도 너무 정겹고, 예, 그래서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대통령 탄핵에 대한 참 암담한, 참담하고 그런 심정이다.
그러니까 우파 국민들이 그동안에 이제 그 우파들끼리만 집회를 하고 우리 대통령님을 다 사랑하는 심정을 가지신 분들만 모여서 박근혜 대통령을 대하는 입장이 이렇게 다 똑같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대깨문까지 다 합쳐야 되는 이런 시점에 우파 국민이 대깨문들이 그 하는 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안 하고 그냥 박근혜라고 했다. 그렇다고 해서 따지는 분이 있다는데 우리 우파 국민들이 그 취해야 될 자세라든지 그런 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깨문이 지나놓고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옳았다, 한 일이 많다, 그걸 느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실제 이 부동산 정책 때문에 사실 그렇거든요. 그동안 우리 열심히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고 사업을 하고 뭐 개인 장사도 하고 이렇게 해서 돈 벌어서 어쨌든 결혼하고 집 한 칸 사는 게 우리 서민들의 대다수의 꿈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집을 사고 또 좀 있다가 팔고 뭐 이렇게 해서, 자, 강남에 집을 가진 사람은 지금 거의 죄인이다시피 돼 있거든요. 그것도 무슨 두 채, 세 채가 아니라 한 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 무슨 아주 징벌적 지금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 있고, 그러니까 6.17 그 부동산 대책 때 피해를 입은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어제는 아마 여의도에서 그 또 집회를 하셨는데, 그분들이 그래요. 그 중에 나온 대부분이 사실은 17년 5구 대선 때 문재인이 찍었던 그쪽 20대, 30대다. 근데 이제 와서 뭐 그런 말이 있대요. 뭐 이생집만이라고, 이번 생애에는 집을 사기는 걸렀다. 아예 집 사는 걸 포기한 세대다. 그런데 저는 그렇습니다. 대깨문들이 박 대통령이 옳았다 하고 깨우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요, 대통령을 좀 빨리 구해내고 대통령을 바른 자리에 모시려 그러면은 우리 우파가 우선 나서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우파가 누굽니까? 어쨌든 여의도 정치판에서는 우리를 대변해주는 제1야당이 해야 될 일인데, 그 자들이 아다시피 사기 탄핵을 했던 사기 탄핵파들이 지금 당권을 장악하고, 걔들이 당권 장악한 상태에서 공천을 줘가지고 103명이 되다 보니까 대통령 계열이라고 친박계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지금 10명도 안 남았고, 그 남아있는 몇 명도 대세론에 쫓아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묻혀 있지 않습니까? 자, 과거에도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이 구속된 적이 있고, DJ는 대통령 아니었지만은 구속이 되고, 그때마다 그래도 야당들이 나서서 전직 국가원수에 대한 어떤 예우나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풀어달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좀 아예 지금 미통당이라는 제1야당이 대통령을 묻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 묻고 있잖아요. 아예 대통령 말도 꺼내지 않잖아요. 이 사람들이 한 일이 뭡니까? 바로 며칠 전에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만나가지고 지난 몇 년 동안 우리가 실수한 적이 많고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자, 이제 세월호 진상규명에 협조하겠다고 원내대표 주호영이라는 자가 그 지랄을 하는데, 자, 세월호는 그래, 막 단순하게 얘기합시다. 교통사고와 같은 그런 그 안전사고에 불과한데, 심지어 이네들이 대통령을 탄핵할 때 제1번 사유로 세월호 7시간 동안 대처를 잘 못했다고, 생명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대통령을 탄핵했던 첫 번째 사유가 세월호인데, 그 헌재에서조차도 세월호 이 대처해 가지고는 탄핵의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대통령이 책임이 없다고 해놓은 건데, 그거를 지금 제1야당이 세월호 유족들을 만나가지고 잘못했다고, 모든 거 잘못했다고 그러고, 지금부터 진상조사위원회가 5번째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지금. 그 이런 마당에, 그러니까 우파 내부에서 의견이 통일이 돼서 대통령을 모셔야 되겠다 하면은, 지금 보세요. 문재인이 지금 지지율이 뭐 40%대로 이제 떨어졌고, 부정 지지율이 50%대로 올라섰죠. 심지어 서울 경우만 수도권이지만 갤럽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31%고 오히려 저 제1야당에 대한 지지율이 41% 갔는데, 야당이 잘해서가 아니거든요. 여당이 하도 못하니까 너희 대안으로 야당이라도 한번 해보라고, 잘해보라는 얘기인데, 이 자들이 지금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어. 자, 8.15 다가왔습니다. 또. 자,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겠다는 그 전모 목사가 있는데, 그분이 신문 광고 여러 번 냈지만 10가지 사유를 드러내놓고 있지만 그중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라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없단 말이죠. 우리 우파 내에서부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돼 있고, 그리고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을 특검에 가서 완전히 그냥 단돈 한 푼 부정한 돈을 받은 적이 없는 대통령을 국정농단죄로 해가지고 엮어서 완전히 그냥 재벌 대기업으로부터 돈을 갈취하다시피 공갈 협박을 해서 갈취한 거로 만들어가지고 대통령을 얽어 넣은 장본인인 지금의 검찰총장 윤석열이, 그리고 그 당시에 수사를 맡아가지고 강제 모금을 이후로 25년형을 구형했던 그 당시에 수사검사가 바로 한동윤입니다. 그런데 이 한동윤이가 마치 추미애에게 무슨 핍박을 받는 것처럼 갑자기 지금 우리 우파 내 집회에서도 윤석열을 지켜야 된다는 이런 엉터리 같은 이런 착각이 벌어지고 있는 이 현실에서 대통령을 과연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는가. 우리 우파 국민들부터라도 대통령이 정말 억울하고 대통령을 모셔와서 다시 그 청와대에 복귀시키면서 제자리에 잡도록 해서 우파를 다시 복원할 수 있는 길이 열려야 된다는 거를 우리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걸 누가 얘기합니까? 자, 존경받는 연세도 많으시고 하신 분 중에 한 분 김동길 박사 같은 분은 뜬금없이 며칠 전에는 또 대통령을 석방해라 그러는데 또 혼자도 아니고 이명박까지 포함해서. 근데 그분 작년에 광화문 집회했음에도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될 만하니까 탄핵됐다는 논리를 펴고, 그러니까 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우리 우파가 한 목소리로 대통령이 너무 억울하다는 이 마음이 나와야 되는데, 저도 아까 제가 참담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 우리 공화당도 있었고 친박신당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끼리 어떻게 보면은 그 참 자기 만족, 정신 만족의 행위였지만 그래도 주말마다 몇천 명씩이 모여서 우리가 그래도 대통령 풀어달라는 외치고 광화문에서 행진을 하면서라도 이렇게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힘을 보탰는데, 그것도 이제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 이끌고 있는 그 조원진, 홍문종 이런 분들 내가 얼마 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앞에 주식회사 태극기 집회 사장님이라고 내 표현을 했는데, 진짜 이런 어려운 시기에 순수하게 정말 대통령님 그걸 모으겠다. 정당 이름 빼고 아주 대통령 사랑하시는 분 다 오시라고 말씀하는 그런 집회라도 한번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어제 서초동 그 부정선거 규탄 집회에도 친박신당 분들도 오셔서 천막을 치놓고 거기서 그 대통령 의왕시로 지금 보내는 엽서 보내기 운동을 또 했고, 그 우리 공화당 애국당 쪽에 나가시던 그 우리 장애인 지성호 선생부터 많은 분들이 오거든요. 그 갈 데가 없으신 거예요, 이분들이. 좀 그래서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럼 저거 한번 이제 시간이 다 돼서 한번 짧게 한번 또 여쭤볼게요.
네네.
이제 그 광복절이 보름도 안 남았습니다.
네네.
광복절 그 통합 집회 같은 거 지금 추진되는 게 있습니까?
지금 저 광화문에서 이른바 전광훈 목사가 지금 조선일보에 그 비싼 광고를 이미 4번을 내면서 범국민대회를 한다고 좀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다음으로 또 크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이제 태극기 혁명운동 국민운동본부 대한문 집회라든 국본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부정선거를 주제로 만들어진 그 또 보수 통합단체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민경욱 전 의원을 상임대표라고 이 단체 이 두 개의 양대 이제 축으로 지금 정리가 됐는데요.
거의 매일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지금 통합이 불가능한 상태에 와 있습니다. 자, 왜냐? 우선 광화문 집회 허가가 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불허됐다고 이번에 나왔대요.
아내 착각을 하신데 설명을 드리죠. 그 경기도 의사회장 이동욱 씨가 행정법원에 그 동화면세점 앞에서 하는 집회에 대한 그 박원순이의 그 집회 금지가 지나치다는 행정법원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도심에 집회 다 풀렸다는데 그건 사실상 경강부회입니다. 그 정확한 내용은 이동욱 그 의사회장이 한 10여 분을 모시고 기자회견 형식으로 소규모 집회를 그 동화면세점 앞에서 열겠다고 했을 때 3월 달에 3월 말경으로 압니다. 그때 박원순 씨가 그걸 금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한 행정소송을 낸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판결문의 내용은 그 10여 명 정도의 소규모 집회에 마스크를 끼고 2m 이상씩 떨어져서 하는 그 자리에서 감염이 일어난다는 어떤 역학적인 어떤 그런 증거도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냥 일반적인 집회 금지라는 그걸로 그런 소규모 집회까지도 금지를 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라든가 집회 결사의 자유에 좀 지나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그런 소규모 집회는 허가를 해주는 것이 타당하다는 얘기죠. 법원의 판결이라는 것은 일률적으로 포괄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 사안 사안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광훈 목사하고 있는 거는 작년 8.15 10월 3일 때와 똑같이 대규모 연단을 만들고 대규모 막 그냥 그 스피커를 그냥 몇 세트를 세우고 해서 100만 명 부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미 관할 종로경찰서 남대문 경찰서에서 9월까지 집회 금지라고 이미 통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강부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집회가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그분들 다 뭐 눈 가리고 아웅하는 짓거리 하는데 영풍문고 쪽, 그 종각 쪽, 이쪽 청계천 쪽에서 모여서 행진을 광화문으로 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러면 연단에 있는 이런 걸 다 없애버리고 청와대 동문, 청와대 서문, 뭐 경복궁역 이렇게 각자 알아서 오도록 하자 그러는데 지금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전광훈 목사라는 분은, 자, 제가 솔직하게 말씀, 똑같이 지난 3년 동안 해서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대규모 연단을 만들고 자칭 잘난 사람들 올라와서 연설 한 10여 명 하고 태극기 들고 행진하는 그 행사를 올해 똑같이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주제가 뭡니까? 또 문재인 하야 퇴진이에요. 이거 작년에 들고 나온 레파토리입니다. 아, 문재인이가 지금 하야하란다고 하야할 사람입니까? 완전히 전체주의 독재 체제를 지금 했는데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거 가서 끄집어 내리든가. 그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문재인 하야를 들고 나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10가지 있는데 그래서 똑같이 또 작년처럼 잘난 연사들을 불러놓고 연설시키겠다는 얘기라고요. 그리고 자, 웃기는 얘기가 최근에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그 8.15 범국민대 대회장이 김경재 전 그 자총회 총재로 돼 있는데 최근에 어느 누굽니까? 정규재 TV에 나왔습니까? 김경재 씨가? 이제 우리 정치 세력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당을 만들겠다 했더니 전광훈 목사가 정당 만드는데 얼마 드느냐 그래서 한 25억이 든다고 그랬더니 전광훈이가 25억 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정당 만들겠다는 거예요. 광화문 집회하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원천무효고 이거를 바로잡아서 법치를 회복하고 제자리에 복귀시키는 이런 내용과는 전혀 다르게, 자, 전광훈 목사라는 분이 정당을 만드는 25억이라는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러니까 이 전광훈 목사라는 분은 쉽게 말하면은 보수 쪽을 통합하는 게 아니라 좀 분열시키고 있고 오히려 보수 분열 세력이고 위장 보수 세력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지금 부정선거가 가장 큰 이슈고 선거가 부정이라는 게 드러난다면은 정권이 그냥 물러나야 되는 상황이니까 대통령도 결국 그거에 묻어서 대통령 탄핵 무효까지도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선거 부정을 이유로 선거 심판은 대법원에서 단심으로 끝내니까 대법원 앞에서 하는 이 서초동 집회로 합치자고 해서 계속 지금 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도 사실은 전화 연락이 있었고 오늘 내일 아마 또 만날 겁니다. 그러는데 지금 이미 여러 갈래로 나누어졌습니다. 서초동 모임과 광화문 도심의 모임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4.17 그 부동산 피해 입은 그분들은 또 다른 어느 쪽에서 또 할 거고, 그런 식으로 이번에 8.15는 보수의 분열상을 또 여실히 내볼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비가 너무 옵니다. 그냥 좀 줄여야 되겠네요. 네, 그렇게.